수능 완성 2강의 필자의 주장 글의 요지 Let's check it out. 보면은 요지 한글로 5개 나와 있고 첫 문장 compassion 동정, passion이 열정이고 열정을 함께 느끼는 거, 감정을 함께 느끼는 거, 뭐 empathy, sympathy, compassion 이런 동정과 친절 이러한 것들은 so color, 이 color가 affect 영향을 끼치다, 너무나 영향을 끼친다. The messages, 메시지. 근데 어떤 메시지? That are 생략된 sent from others' emotional brains 다른 사람들의 감정적인 뇌로부터 보내지는, 어디로? To their rational brains 그들의 이성적인 뇌로 보내지는 메시지에 너무나 영향을 끼쳐서. 자, so 원인 that 결과. 그래서 few decisions니까 부정, 거의 어떤 결정도 about you 여러분에 대한 거의 어떤 결정도 will be untainted 오염되지 않은 것이 될 것이다. 즉, 다 영향을 받게 될 것이다. few라는 부정과 untainted가 만났으니까 부정의 부정. 그래서 거의 모든 결정이 다 영향을 받게 될 것이다. By their influence. 그것들의 영향. 그래서 their이라는 건 compassion and kindness겠지. 동정과 친절은 다른 사람들의 여러분에 대한 판단에 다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시작한 글이고. 그다음에 마지막을 보면 in your attempt, 여러분의 시도, 뭐 하려는 to build, 만들려는 favorable impressions, 뭔가 호의적인 인상을 만들려는 여러분의 시도에서 명령법 never ignore, 결코 무시하지 마라. the power, 그 힘을, 어떤 힘을? Your compassion and kindness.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에 공통으로 등장하는 이런 단어들 키워드. 여러분의 동정과 친절의 힘이 toward other, 타인들에게 대한 여러분의 동정과 친절의 힘이 has 끼치는 on their impression of you, 그들이 여러분에 대한 인상에 끼치는 영향을 무시하지 마라. 뭐 두 문장만 읽고 우리 또 민준이도 정확히 정답을 낸, 그지? 정답은 5번의 동정과 친절은 좋은 인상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됐던 거고. 두 번째 문장부터 좀 빠르게 가보면요. Nice guys, 멋진 친구들은 don't finish last, 마지막으로 끝내지 않는다. 즉 꼴등을 하지 않는다. They are forgiven, 그들은 용서받는다. Their mistake, 그들의 실수를 more frequently, 더 자주. 그리고 trusted more quickly, 더 빨리 신뢰받고. Believed more readily, 좀 더 쉽게 믿음을 받고. Seen as more attractive, 좀 더 매력적이라고 보여지며 and consistently, 그리고 일관적으로 given the benefit of any doubt, 어떠한 의심에서도 뭔가 이득이 주어진다. 이런 거는 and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런 건 무시해버려도 상관이 없는. 이게 실제의 뜻은 뭐냐면 뭐 괘씸적은, 그지? 의심적은 점을 선의로 해석하다라는 건데 나도 몰라 이 뜻은. 그러니까 이런 무시해버려도 되는 거야. 다 좋다라는 얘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더 빨리 용서받고 더 빨리 신뢰받고 더 쉽게 믿음을 받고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and로 연결됐으니까 같은 내용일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무시하고 지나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격이 좋으면 nice guys들은 좋은 인상을 받는다. 그러면 nothing, 아무것도 predisposes 밑에 주석 나온 거 영향을 주어서 어떻게 만들지 않는다. 타인들이 to form 형성하게 하지 않는다. A favorable opinion of you 여러분에 대한 호의적인 의견을 만들도록 하지 않는다. More quickly 더 빠르고 enduringly 더 오랫동안 than 뭐보다. 그러니까 nothing하고 than이 있으니까 뒤에 거보다 아무것도 그렇지 않는다니까 뒤에 게 가장 그렇게 영향을 준다는 얘기지. When you show the people 여러분이 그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you work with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that 이하를 You are a kind and compassionate person 여러분이 친절하고 그렇게 동정 어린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 카이 뭔 뜻이야?
그래서 알버트 슈바이처가 한때 말한 것처럼 constant kindness 끊임없는 친절은 can accomplish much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
동물 기울어지.
As the sun makes ice melt 그래서 태양이 얼음을 녹이는 것처럼 kindness 친절함이 causes 유발한다.
취향이 기울어지는 실제로 기울어져.
misunderstanding 바로 오해와 mistrust 불신과 and hostility 적대감을 to disappear 사라지게 유발한다. 그리고 다 읽었던 내용이니까. 그래서 let's check it out은 5번이었습니다.